이렇게. 살짝 붙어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이 그림 그릴 때는 붓을 지금 쓰는 붓은 무심필이라는 걸 쓰는데, 이게 이제 겸으로 해가지고 그 자연모로 해서 좀 탄력 있게 쓰는 붓도 있고, 그러니까 용도에 따라 다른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하나만 연습하시는 게 좋죠. 처음에 이제 처음부터 이런 붓을 쓰신 분들은 잘 모르고 그냥 계속 쓰는데, 처음에 그 심 들어간 걸 가지고 쓰신 분들은 못 쓴다고. 예. 그리고 요거는 꼭 동그랄 필요는 없어요. 약간 옆으로 된 모양 같은 경우는 약간 타원형으로 해요. 이렇게 해서 똑같이 붓이 이렇게 넘어가는 거, 이거 연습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가운데가 일정하게 이렇게 나오게 만드시면 돼요. 그리고 잠깐 작은 붓 하나 갖다 주실래요? 아니, 아니, 잠깐만. 네.